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삼각비 같이 볼 텐데요. 삼각비는 바로 직각삼각형에서 어떤 변의 비율을 얘기를 하거든요. 자, 이 개념이 많이 쓰이는데 구체적으로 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수학에서는 길이를 구하는 경우가 많은데, 자, 이런 나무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런 나무의 높이 역시 길이를 구하는 문제죠. 자, 이 나무의 높이를 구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그냥 그대로 측정을 해주는 거예요. 자, 자로 재면 될 텐데 만약에 측정이 어렵다, 측정이 잘 안 된다 그러면 다른 길이를 통해서 바로 계산을 통해서 구하는 방법이 또 수학적인 방법이 되겠죠. 자, 그러려면 이런 어떤 도형을 한번 만들어 주는 겁니다. 나무가 수직으로 서 있다라고 하면 이 도형에서 만약에 우리가 A와 B, C라고 하면 이 AC의 길이를 구하면 B를 계산을 통해서 구할 수 있는데, 왜 그러냐면 바로 직각삼각형이 가지고 있는 변들 사이에 아주 특별한 관계식이 있죠. 그게 뭡니까? 바로 그 유명한 피타고라스의 정리입니다. 자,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바로 뭐예요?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바로 빗변의 제곱, C제곱이 된다는 거죠. 자, 계산을 통해서 아주 쉽게 구할 수 있는데, 자, 그런데 보니까 이런 길이가 구하기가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 자, 그러면 새로운 방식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자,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만들었을 때 우리가 길이를 구하기 어렵다면, 자, 길이 말고 우리는 각을 또 측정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 각은 측정하기 쉽겠죠. 바닥에 있으니까. 이 각과 이 길이를 우리가 측정할 수 있다면 이 각과 길이, 다시 말해서 삼각형에서 각하고 변의 길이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지 않을까라는 걸 생각하면 역시 계산을 통해서 구할 수가 있을 텐데, 바로 이게 삼각비와 연결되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수학으로 한다는 얘기는 <clears throat> 이 구하기 어려운 것을, 구하기 어려운 것, 어려운 것 또는 측정하기 어려운 것을 우리가 구하기 쉬운 것으로부터 어떤 개념을 이용해서 바로 계산을 통해서 구하는 게 바로 수학적으로 굉장히 좋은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렇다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지구와 태양 사이의 거리 같은 실제로 구하는 것이 불가능한 어떤 것들도 우리가 계산을 통해서 구해낼 수 있겠죠. 자, 삼각비가 뭔지 같이 한번 개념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삼각비 개념은 중학교 2학년에 나오는 바로 닮음으로부터 나오는데요. 어떤 도형에서 이 닮음이라고 하는 바로 모양이 같은 도형을 우리가 닮음이라고 얘기해요. 그 모양이 같으려면 뭐가 같아야 돼요? 바로 대응하는 각이 같아야 되잖아요. 자, 각이 같으면 모양이 같아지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런데 대응하는 각이 같으면 덩달아서 뭐가 같아지냐면 대응하는 이 변의 비율이 같아집니다. 변의 비율. 다시 말해서 요 길이 선분 AB를 뭐 A라고 하고 얘를 B, 얘를 밑에 BC를 C, 밑을 D라고 해볼까요? 다시 말해서 A 대 B는 C 대 D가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바꿔보면 A 대 C는 B 대 D 이렇게 볼 수도 있잖아요. 자, 그렇게 보면 이런 것도 같아지는 거죠. 그래서 A 대 C, 다시 말해서 어떤 도형에서 두 변의 비율이 닮은 삼각형의 두 변의 비율하고 같아집니다. 그럼 이쪽만 같아지는 게 아니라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도 다 같아지는 거죠. 자, 이거는 이 바로 대응하는 변의 비율, 바로 닮은 비하고는 다른 개념이죠. 그죠? 바로 이 개념이 바로 삼각비로 이어지게 되는 개념인데요. 이 삼각비는 우린 바로 닮은 성질을 가지는 직각삼각형에서 정의를 합니다. 자, 이런 모양으로 만들면 이 하나의 각이 일정하고 직각삼각형이 있으면 두 각이 같으니까 바로 이 도형은 닮은 도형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예를 들어서 A, B, C라는 직각삼각형과 이 A, B', C'이라는 직각삼각형은 바로 닮은 도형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대응하는 변, 이 두 개씩 짝지은 변의 비율, 다시 말해서 이게 빗변이 되고 밑변이 되겠죠. 그래서 빗변분의 뭐 높이, 이거부터 먼저 볼까요? 빗변분의 높이, 빗변분의 높이인 바로 비율이 여기서와 여기서가 같은 거죠. 이렇게. 자, 빗변분의 밑변도 바로 이거와 이것이 비율이 이렇게 같아집니다. 자, 밑변분의 높이도 바로 같아지거든요. 이 세 가지 종류의 비율이 나오게 되는데, 요 개념이 바로 사인, 요 개념이 바로 코사인, 요 개념이 바로 탄젠트라는 개념으로 연결이 되는데, 자, 구체적으로 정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어떤 직각삼각형이 있으면 하나의 각을 더 생각합니다. 직각을 제외한 하나의 각을 우리가 기준이 되는 각이라고 봐요. 왜 이렇게 정했냐면 직각삼각형에서 나머지 한 각을 정하고 나면 바로 모양이 결정이 됩니다. 모양이 결정이 되면 그 모양이 똑같은 바로 닮음이 되는 모든 직각삼각형, 크기는 다 다를 수 있죠. 그렇지만 모양이 똑같은 모든 직각삼각형의 바로 변의 비율이 일정하게 되거든요. 그것이 바로 삼각비가 되는데 세 가지 종류가 있죠. 아까 봤던 것처럼 A를 기준으로 봤을 때 바로 빗변분의 높이가 되는 요 부분, 요 부분. 자, 이 부분을 우리가 외우기 쉽게 하기 위해서 사인 S와 C와 T에 우리가 필기체, 여러분들은 많이 안 본 친구들도 있겠지만 S는 이렇게, C는 이렇게, T는 이렇게 되거든요. 요거를 요렇게 하면 사인이 되죠. 빗변분의 높이. 자, 코사인은 바로 빗변분의 밑변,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 바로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자, 이럴 때 기준각하고 마주 보는 게 높이입니다. 그리고 기준각 옆에 있는 게 밑변, 90도랑 마주 보는 게 빗변이거든요. 자, 이래서 그냥 지금 그림 요렇게 그리면 그냥 자연스러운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 B가 기준각이 된다.
이 B를 우리가 기준으로 하게 되면 이쪽이 기준이 되면 좀 헷갈리죠. B가 기준이 되면 마주보는 얘가 바로 이게 높이가 돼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보기가 좀 헷갈리는 거죠. 그래서 B가 기준이 된다면 이렇게 한번 돌려서 그리는 게 처음에는 보기가 편합니다. 이게 B가 되면 여기가 A가 되고 여기가 C가 되잖아요. 따라서 B를 기준으로 우리가 sin B를 하게 되면 바로 이게 되는 거죠. 이게 sin B가 되고요. 그 다음에 그럼 이게 C가 마주보는 게 C고 B랑 마주보는 게 B, A랑 보는 A니까 바로 sin B는 바로 C분의 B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cosine B는 바로 이렇게 되니까 C분의 A, 탄젠트 B는 이렇게 되니까 바로 A분의 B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른 각이 기준이 될 때 우리가 돌려서 볼 수 있다는 거. 물론 계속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그냥 돌리지 않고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감각이 생깁니다. 자, 이렇게 할 때 우리가 이제 이 삼각비라는 게 이 직각삼각형에서 우리가 만든 거잖아요. 그러면 직각삼각형에서 기준이 되는 한 각은 0도부터 90도 사이의 값을 가질 수 있죠. 그래서 이 사이에 있는 모든 각에 대해서 사실은 변의 비율이 일정한데 그 중에서 우리가 몇 가지 각에 대한 값들을 알고 있으면 실제 길이들을 구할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 각도를 우리가 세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30도, 45도, 60도. 자, 이 세 개의 각에 대한 삼각비를 좀 기억을 하고 있으면 좋은데, 자, 이건 어디서 가져왔냐? 바로 우리 주변에서 만날 수 있는 도형들 중에서 가장 간단한 도형 뭐예요? 정사각형과 정삼각형으로부터 가지고 왔습니다. 정사각형, 정삼각형. 자, 그럼 정사각형을 어떻게 하냐면 딱 이렇게 반으로 자르는 거예요. 그러면 90도고 이 길이 같고 여기가 45도, 45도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바로 이런 모양이 되는 바로 직각 이등변, 직각 바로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자, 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에서 한 변의 길이를 1이라고 하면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빗변은 루트 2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모양에서 우리 45도를 기준으로 사인 45도는 이렇게, 코사인 45도 루트 2분의 1, 탄젠 45도 1 이렇게 찾을 수 있죠. 자, 정삼각형은 이렇게 반을 자릅니다. 그러면 한 변의 길이를 2라고 하면 여기가 1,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루트 3이 되거든요. 여기는 각도는 여기가 30도, 여기가 60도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60도인 모양이 기준이 되면 자, 사인 60도는 루트 2분의 루트 3, 코사인 60도는 2분의 1, 탄젠트 60도 이렇게 되고요. 30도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30도를 여기 기준으로 하려면 이렇게 돌려놓고 보면 편하다 그랬죠. 그럼 30도랑 마주 보는 게 바로 1, 여기가 2가 되고 여기가 루트 3이 되잖아요. 그럼 30도를 기준으로 사인, 코사인, 탄젠트 이렇게 구하면 이 표에 나오는 것처럼 사인 30도는 2분의 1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보면 분모가 다 2고 여기가 루트 1, 루트 2, 루트 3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외우기가 되게 쉽습니다. 코사인은 사인과 완전히 반대고요. 탄젠트는 이렇게 루트 3, 3분의 루트 3, 루트 3. 근데 요 값은 이게 이제 루트 2분의 1로 구해지는데 분모 유리화해서 만들어졌고 얘도 루트 3분의 1인데 분모 유리화하면 3분의 루트 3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요 각을 알고 있으면 우리가 계산하기 편하고요. 그 이외에 이제 우리가 0도와 90도 사이에 있는 각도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좀 알고 싶죠. 자, 그러면 요 각도에 대해서 어떻게 되는지를 알기 위해서 아주 아주 기가 막힌 좋은 아이디어를 하나 써보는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요 삼각형 한번 봅시다. 이 삼각형에서 직각삼각형에서 OBC라고 했는데 이걸 X도라고 하면 우리가 sin X도라고 하면 이거잖아요. 이 빗변분의 높이니까 선분 OB분의 선분 BC 이렇게 되겠죠. 자, 이 두 변의 비율 이렇게 나오거든요. 비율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 변의 비율이 얼마가 될지는 항상 계산을 해봐야 되잖아요. 복잡하죠. 그럼 어떤 아이디어를 쓰냐 하면 바로 이 분모를 항상 1이 되게 만듭니다. 이 각도 x의 값이 변하더라도, 요 값이 변하더라도 분모가 항상 1, 다시 말해서 빗변이 항상 1이 되도록 어떤 상황을 만들어주면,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주면 우리는 얘가 1이면 이 sin x의 값은 BC라는 하나의 어떤 변의 비율이 아니라 하나의 길이로 삼각비를 나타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럼 이런 아이디어는 어디서 만들어낼 수 있냐면 바로 여기 그림에서 보이는 것처럼 원에서 그렇게 만들 수 있죠. 원은 원 중에 우리가 4분의 1 원을 가지고 왔습니다. 원에서 생각하면 이 원이 바로 각도를 나타낼 수 있는 좋은 도구잖아요. 그러면 원에서 반지름이 1인 원, 반지름이 1인 원을 생각해서 이 각도를 변화시켜 보는 거예요. 각을 변화시키면 그 각도가 쭉 변함에 따라서 다양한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는 거죠. 자, 그렇게 할 때 바로 이 선분 BC, 요게 바로 sin x의 값을 나타내고요. 같은 방법으로 이 아래쪽이 코사인이니까 요 밑에 있는 길이가 코사인 x. 자, 탄젠트는 바깥쪽으로 합니다. 밑변이 길이가 1이 되니까 끝까지 가서 이 높이, 요 부분이 바로 탄젠트 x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바로 요 x도, 다시 말해서 0도 x가 0도하고 90도 사이에서 다시 말해서 예각일 때 어떻게 삼각비가 변하는지를 아주 쉽게 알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삼각비의 값이 하나의 길이로 표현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자, 그럼 이걸 이용해서 0도하고 90도, 실제 우리 직각삼각형에서는 안 나오지만 이 값이 어떤 삼각비를 가질지 우리가 새롭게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아이디어가 바로 다음에 나와 있는데요. 아까 본 그림에서 자, 이 길이, 요 길이가 바로 사인, 요 길이가 바로 코사인, 요 길이가 바로 탄젠트라고 했잖아요. 자, 그거를 우리 각도를 한번 변화시켜 보는 겁니다. 자, 여기서 각도를 0, 각도 x도를 0도로 줄여보면, 이 각도를 계속 줄이면 이게 사인이니까 사인의 길이가 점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사인의 길이가 어디로 가고 있냐면 사인의 값이 1, 0으로 점점 가까이 가고 있죠. 따라서 그리고 코사인은 뭡니까? 코사인은 요건데 각도가 점점 줄어들고 점점점 길어지고 있는데 한없이 길어지는 거 아니고 코사인의 값은 점점 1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인 0도는 0, 코사인 0도는 1 이렇게 정의하거든요. 자, x도가 90도로 가까이 점점 커지고 있으면 사인의 값은 점점점 길어져요. 근데 한없이 길어지지 않고 1에 가까이 가고요. 코사인의 값은 점점 줄어듭니다. 따라서 같은 방식으로 해서 우리가 사인 90도는 1이라고 정의하고 코사인 90도는 바로 0이라고 정의합니다. 자, 탄젠트는 보면 0으로 점점 가까이 갈 때 점점 줄어서 0에 가까이 가죠. 그래서 탄젠트 0도는 0이라고 정의하면 되고, 탄젠트 그러면 90도는 어떻게 될까요? 이 길이는 이번엔 1에 가까이 가지 않고 이 각도가 점점 커지게 되면 한없이 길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탄젠트 90도는 우리가 구할 수 없다 또는 무한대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삼각비가 뭔지를 정의를 하고 이제 0도하고 90도까지는 살펴봤는데, 우리가 직각삼각형에서 삼각비를 만들어내는 한계 때문에 이 각도가 여기서밖에 못 봐요. 근데 아까 그림에서 본 것처럼 사실은 삼각비가 유용한 지점은 바로 삼각비라는 거는 각을 가지고 어떤 변의 비율이라는 하나의 수에 대응시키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 우리가 30도라는 각이 있다면 그거를 사인이라는 방법 또는 코사인이라는 방법, 탄젠트라는 어떤 방법으로 이게 2분의 1이라는 수 또는 2분의 루트 3이라는 하나의 수에 대응시키는 거죠. 자, 그렇게 본다면 결국은 각을 x로 할 때 어떤 수가 y가 되는 이런 연결하는 바로 함수 관계가 되는데, 그 함수의 규칙이 바로 삼각비죠. 그래서 이런 거를 우리가 삼각함수라고 하고요. 삼각함수를 유용하게 쓰려면 이 각도가 이제 0도 90도의 제약을 떠나서 모든 각을 다 표현할 수 있으면 훨씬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모든 각을 표현하면 바로 회전하는 물체의 특성을 표현하는데 너무 좋아지거든. 자, 그래서 이까지 확장하는 개념이 바로 삼각함수가 되는데, 이 개념은 우리가 바로 고등학교에 나오는 내용인데 다음 시간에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